아, 그렇게 행복국수 손님들 다 빼앗아오고 가서 쉬어야지. 이러시다.
안 돼.
누가?
<laughs> 야, 제가 좋다 하겠냐?
밥은
그냥 내가 할 수 있다. 맞아. 그냥 걔네도 그래서 뭐 시켜야 되는 거고. 아, 똑같은 것 같아. 아까 이 걸었는데 뭐라 했어? 보고 샀어. 뭐 내 다 오늘 재미로 그냥 권리 분석 남들이 해놓은 것도 보고 그냥 주식 펀드만 그거를 이제 월이? 월 17만 원 들어가는 거고 그 자료는 계속 업데이트해.
그래서 반대로 보여야
좀 유나도 하고 똑같잖아. 일단 상관없는 게 너 그거 보고 비비브가.
근데 나 회사하고 나눠서
나 이게 내가 들게.
아니야.
손에 생겼어.
너 찍어.
다 찍었어.
뭔지 알지? 오케이.
오케이.
귀엽다.
아, 버스.
너 내가 양파 샀거든. 너 고기 많이 먹어.
과자 먹고 있는 애네. 아니, 뭐 이렇게 많아?
야, 혼자 어떻게 가?
진 사람이 지목하자.
그래, 진 사람이 지목해서 둘이 가.
가위바위보!
아니. 너. 너무 웃겨. 아, 갔다 와.
어, 있네.
진짜 스피드를 즐길 수 없어. 난 진짜 이런 거 안 맞나 봐.
<laughs> 저 지금 머리카락.
<laughs> 고데기도 안 가져왔는데.
머리카락. 손 떨리는 거 봐.
그래.
근육이 경미하네.
야, 운동 좀 해라, 운동 좀 해. 나 운동 진짜 열심히 하는데.
그러니까 이제 딱 먹으면 딱이야.
5시 46. 번데기 많이 먹어.
근데 괜찮다. 괜찮아 보이는데?
그치.
라면 먹으러 가요. 응?
그게 돼?
<laughs> 약간 감성이
안 되네. <laughs> 숟가락. 응. 있지.
힘들어. 노래라도 틀을까?
응. 자, 지금부터 음악을 즐깁니다.
뭔데?
뭐야? 숙제처럼.
숙제.
Attention.
Attention.
야, 걔네 진짜 예쁘더라.
나도 민지가 예쁜 것 같아.
응, 민지가 예뻐.
여자들의 네가 더 멋있잖아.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닐까?
아니 근데 뭐 어때?
밖에서 괜찮겠지? 민원 안 들어온 거 보면 지금까지?
맞아.
아, 하민 취향이 약간 많이 나라 힘들어 좀.
아니 과거 중에 조금 안
아니야.
어, 맞아. 한 43위 뭐 이런데.
맞아.
아! 뽀미지의 하리슈!
아, 그래!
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리슈! 내가 싫은 32위 이상 내려가지 마.
아니 얘는 안무도 다 기억해.
너무 어렵다 이거.
이거 어렵다.
애쉬 형 미친 듯이 흔들고.
너무 예뻐요. 예뻐요.
뭐 할 건데?
아, 미쳤나봐. 어디 갔어?
이대로 그냥 먹어야겠는데?
그래. 언니는 좀 좁은 건가? 넓어 좁아?
넓어.
그래? 맛있어. 토마토에 발라진 게 제일 맛있다?
응.
뭐지 이 향이?
너무 맛있는데?
이것만 두 개 시켰어도 됐겠다.
응. 병
진짜 웃기네.
응, 소스 맛있어.
맛있어?
응.
그 닭가슴살보다 이게 더 맛있다.
응? 이게 베스트잖아.
응?
이게 베스트잖아, 베스트.
응. 아, 아파. 아, 놀랐어.
촬영 중이구나.
야, 이거 숨떨림 방지 기능 좋다. 우리 소리도 들어가나?
그렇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로3가 피커스 클라이밍에 왔어요.
아, 네, 하민 선수 고전하고 있죠.
연두색 도전 쉽지 않습니다.
한 선수 여기까지인가요?
아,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.
아닙니다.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자, 한번 올리시고 좋아, 좋아, 좋아.
자, 좋아요.
그 다음 왼발, 왼발, 왼발.
왼발을 발견해야 돼요.
아, 좋아. 저걸 발견해.
와, 저기 다요?
이야,
아, 내려오는 포즈까지 멋지게 마무리해야 진정한 프로라고 할 수 있겠죠?
슈퍼히어로입니다.
착지 탑 알려주셨나요?
등으로 끌어올린 부분 있거든? 잘해봐.
등으로 끌어올린다고?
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발이 너무 가벼웠어.
밝기가 너무 무서워.
왼발.
왼발을 너가 손 잡았던 거.
아, 여기다가?
거기 왼발을.
힘이 들어가지 않고.
아, 현명해요.
오른발 디딜 곳이 없어요. 할 수 있을까요? 아이고.
아, 아깝습니다. 집념이 강한 선수예요.
안 되나 이거?
오른팔을 뻗어요.
됐어 됐어. 그래 그래, 천천히 천천히.
좋아요. 거기.
됐다.
아, 거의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
오, 됐다.
야!
첫 성공 아니야 저거?
그러게. 오.